라돈 저감. 암 예방 그 이상. 라돈 저감 설비로 인한 폐암 예방 외에 놀라운 여러가지 이점을 발견하십시오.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라돈이란 무엇입니까? 무색 무취의 방사성 가스로 기초균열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습기 문제 해결. 지하실 습도 감소. 저감 시스템은 라돈 가스와 함께 습기를 제거합니다. 곰팡이 방지. 습기가 적으면 집에서 곰팡이 문제가 줄어듭니다. 곰팡이 냄새 제거. 신선한 공기. 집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끈적한 지하실 냄새와 작별하세요. 더 나은 공기의 질. 집 전체의 공기 중 오염 물질 감소로 더 쉽게 숨을 쉬세요. 메탄 및 기타 가스 제거. 메탄. 가연성 가스를 감소시켜줍니다. VOC. 유해 화학 물질을 제거합니다. 보호. 더 건강한 생활 공간을 조성해줍니다. 귀하의 저감 시스템은 라돈뿐만 아니라 여러 유해 가스를 제거하기 위해 24시간 연중 무휴로 작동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집과 가족을 보호하세요. 폐암 예방을 위한 라돈 저감에 대한 투자는 습도 조절, 냄새 제거 등 다양한 부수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 정보가 필요한 집주인들과 정보를 공유하시기 바랍니다.